겁나 무거워. 우선 일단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뭐 당연히 책상이 들어있겠지. 오야. 그냥 조립돼 있는 거 삽시다. 이건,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솔직히 뭐 이런 거 안 봐도 금방 만들긴 하거든요. 근데 뭐 한번 볼게요. 처음에 사시면 이렇게 드라이버 같은 공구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드라이버를 따로 안 챙기셔도 돼요. 보시면 이렇게 구성품들이 와 있어요. 네, 중간 점검 이 정도 만들어졌어요. 이제 이제 마무리로 위에 덮고 저 헤드셋 걸이랑 컵걸이 그것만 걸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하이라이트 컵받이와 헤드셋 보는 거 한번 바라볼게요. 짜잔! 와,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뭐 한 오 분 만에 만들 줄 알았는데 일곱 시간 걸렸어요. 괜찮죠? 여기 컵꽂이랑 헤드셋 넣는 데도 있고, 이제 여기 있던 컴퓨터를 다시 여기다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오, 제법 괜찮은데요? 이제 나머지 키보드랑 마우스, 오, 잠깐 너무 더럽다. 네, <laughs> 잠깐 마우스랑 키보드 이제 마저 해보겠습니다. 불이 하나씩 들어왔죠? 이제 그럼 피씨방 하면 또 컵라면과 간식이죠.